어, 뭐야? 말이 되나? 와. 이씨 아직도 죽고 있어.
One friendly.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이거 내가 너무 못 썼다 근데. <laughs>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이걸?
티. 하필 안으로 호다닥 튀어들어가.
이 새끼들 대주는 거 봐라 나와서. 개웃기. 안에 있네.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 <laughs>
아.
설마 이걸로?
피가 작아서 쟤.
아, 내 피 얼마 없나?
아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어, 살아있다 아직.
뭐야, 지훈이 스카이프 제접했는데.
아, 그 렉 같은 거야. 아무것도 아니야.
드론 우리가 봐주고 있을까? 어? 못 봐주냐?
트위치 거 먹고.
아, 진짜.
발소리 났다.
Defuser is online now.
아!
<laughs> 야, 공포영화냐 이거? <laughs>
벌었는데. 아, 진짜?
Defuser was disabled.
아.
뭐 게임임?
The defuser has been disabled. Mission is a failure.
10 정도 남았다고? 그럼 세현이가 니가 한 발 안 놓쳤으면 죽일 수도 있었단 얘기.